50일 동안 매일같이 소식좌들을 따라하면서 소식을 시도해봤습니다. 여행을 가던 친구를 만나던 외식을 하던 간에요. 제가 10년이 넘도록 도합 80kg 넘게 저칼로리, 닭고야, 키토제닉, 채식, 단식 등 5만 가지 다이어트를 반복하면서 나쁜 음식을 먹으면 알러지가 올라오는 이런 나쁜 음식 감별선도 가지게 되었고요. 아, 나도 정말 하루 종일 다이어트 생각 그만하고 특정 음식이나 먹는 시간 금지하는 것도 이제 그만하고 진짜 건강한 컨디션으로 살면서 다이어트가 아닌 제 온전한 삶에 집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 주변에 마른 친구들, 소식자들을 보니까 공통적으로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들을 따라해보면서 제 식습관을 한번 알아차리고 관찰해보려고 이 소식좌 프로젝트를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살 빠지는 것보다 아, 이제 폭식하는 것만이라도 그만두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시작했는데 첫 일주일 만에 2kg 가까이 빠져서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했는데 2주차에 경주여행을 가서 폭식 증상이 다시 올라오니까 남편이랑 이틀 만에 배스킨라빈스 패밀리 사이즈 한 통을 다 먹은 거예요. 그래도 일단 해봤어요. 수많은 다이어트를 반복하면서 건강이 망가진 제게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딱 50일이 지나니까 제가 진짜 그 소식자들처럼 소름 끼치게 똑같이 먹고 있는 거예요. 아, 뭔 소식이야. 소식하면 대사 망가지고 100% 요요 오는 거 몰라? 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줄곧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일단 제가 지금 얘기하는 소식은 초절식이 아닙니다. 이미 음식과의 관계가 건강한 소식자들의 소식법을 따라하면서 음식과 나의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게 이 소식좌 프로젝트의 목표였어요. 제가 소식을 시도하면서 다이어트랑 연애랑 진짜 똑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내가 미성숙한 상태에서 건강하지 않은 연애를 반복하면서 이미 좋지 않은 연애 습관이 자리를 잡아버렸다면 어떨까요? 계속 연애를 반복한다고, 엄청 멋있고 좋은 이성분을 만난다고, 연애에 성공해서 평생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될까요? 다이어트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미 이런저런 다이어트를 반복하면서 음식에 관해 망가진 도파민 신경회로를 가지게 되었는데 여기저기서 좋다는 온갖 다이어트 따라하면 뭐 당장은 건강해지고 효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 평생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무엇을 먹냐, 언제 먹느냐가 아니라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저의 행동에 초점을 맞춰서 망가진 음식과의 관계에서 건강한 관계로 먹는 습관을 형성하는 게 먼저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50일 동안 소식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지키려고 했던 것은 딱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로 스마트폰이든 책이든 아무것도 안 보고 진짜 밥만 먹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진짜 건강한 연애를 해보겠다고 멋지고 잘생기고 맛있는 이성분을 만났어요. 근데 이분이랑 만나서 맨날 스마트폰하고 서로 딴짓을 해요. 이렇게 서로의 관계에 온전히 집중하지 않는데 이 데이트가 만족스러울까요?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하는 불안감이 들 수도 있고 내가 또 어디서 이런 남자를 만나냐 하면서 이 관계에 더 집착을 하게 될 수도 있겠죠. 저는 인생의 낙이 대부분 사람들처럼 퇴근하고 술 한잔 하면서 재밌는 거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돌이켜보면 제 폭식의 트리거가 되는 습관으로 이미 자리를 잡은 거였어요. 제 뇌는 이미 재밌는 걸 본다, 술 한잔 한다 하면 폭식으로 가게끔 이미 신경회로가 단단히 굳어 있었던 거죠. 저처럼 이렇게 음식과의 관계가 이미 망가져 버린 분들은 음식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소식 연습을 하면서 이 음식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맛을 음미하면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니까 이 소식법을 지속해야 할 이유가 명확해졌죠. 두 번째, 한 입을 먹을 때 100번을 세거나 최소 1분 30초를 씹거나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했어요. 이렇게 먹으면서 깨달은 건 제가 음식의 첫맛에 중독됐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음식들은 첫맛에 중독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그래서 계속 그 첫맛을 찾도록 쉬지 않고 수저를 들게 되죠. 그러면은 뇌에서는 끊임없이 도파민이 터지고 우리는 그 음식에 중독되어 가는 거예요. 마치 싸우고 다시 화해하길 반복한 연인처럼 음식과의 관계가 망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천천히 먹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양념 맛이 순식간에 빠져나가서 그 음식이 별로 맛이 없거든요. 비유하자면 물에 빠진 양념치킨 느낌? 그러다 보니까 제 입맛도 서서히 바뀌더라고요. 끝맛까지 맛있는 음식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놀라 요거트 조합이나 자연 치즈와 쫀득쫀득한 빵 조합, 한식을 먹어도 계란말이랑 짭짤한 생선구이 이런 걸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다 먹고 다시 수저를 뜨는 거예요. 한 입을 먹고 수저를 놓는 거는 오래 씹기 하면서 자연스럽게 됐거든요. 근데 저도 모르게 다 먹지도 않았는데 수저를 다시 들게 되더라고요. 씹는 게 지루하니까 다시 도파민 넘치는 첫 입을 느끼기 위해서 수저를 계속 드는 거죠. 근데 놀랍지 않으세요? 저는 제가 많이 먹는 걸 좋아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와, 근데 씹는 게 지루하다니. 어쩌면 내가 먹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강렬한 첫 입을 맛보고 그걸 목구멍으로 넘기는 쾌감에 중독됐을지도 모르겠구나. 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밥 먹는 시간을 배치한 건 아닌데 저희 집에 식탁이 따로 없어서 이렇게 캠핑 의자랑 선물 받은 다도상에 밥을 차려서 먹거든요. 밥 먹기 되게 불편해 보이지 않나요? 그러다 보니 식탁에서 본격적으로 내 손이 바로 닿는 곳에 수저와 음식이 있을 때보다 한 입 먹고 수저 놓고 다시 먹을 때 수저 드는 게 훨씬 쉽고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습관에 관한 책들을 보면 작은 행위가 결국 반복하다 보면 의지가 본능이 되는 습관 회로가 뇌에 형성된다고들 하잖아요. 저도 2주차에 경주여행을 가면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처럼 이 100번 씹기가 적응이 안 되는 상황에서 10년 동안 이미 습관이 된 폭식 증상이 다시 올라오기도 하고 그 뒤 일주일간은 다시 소식 습관으로 돌아가기가 더 어려워지는 걸 느끼기도 하면서 아, 소식 프로젝트 망했다. 나한테 소식이 가능한 건가? 싶기도 했어요. 그래도 한 달이 넘게 지난 지금은 일일이 씹는 횟수를 세지도 않고 음식을 다 삼켜서 문득 보면은 2분이 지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이 액체 상태가 되지 않으면 목구멍으로 넘기는 게 좀 껄끄럽다고 해야 하나? 그런 저항감이 들더라고요. 또 아무것도 보지 않고 밥만 먹는 게 저한테는 진짜 고통스러웠거든요. 첫 1, 2주는 진짜 술 끊는 것만큼이나 힘들더라고요. 아, 재밌는 거 보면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제 낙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100번은 들었어요. 근데 이것도 한 달이 지나니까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니, 오히려 밥 먹는 시간이 더 기다려져요.
왜냐면 저한테 밥 먹는 시간이 일종의 명상 시간이 돼서 막 바쁘고 도파민 터지는 하루간에 좀 쉬어가는 힐링 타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면서 천천히 먹는 시간이 아, 내가 이런 식감의 맛을 좋아하는구나, 이런 음식을 먹어야 하루 종일 만족하는구나, 이런 알아차림부터 아, 내가 요즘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는구나 하는 저의 관습적인 생각들도 알아차리게 되고요. 명상을 나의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진짜 식사 시간을 명상 루틴으로 만드는 거 강력히 추천드려요. 제가 다이어트는 연애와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혹시 연애 시작하실 때 나 이 사람이랑 한두 달 바짝 불태우고 헤어질 거야, 뭐 이렇게 사귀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이어트나 연애나 저희가 평생 건강하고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연애도 먹지 않을 때와 연인과 함께하지 않을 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식사 시간이 아니고 데이트하지 않는데 계속 먹을 거 생각하고 상대방 생각하면서 좋지 않은 관계가 형성되는 것처럼 식사 시간이 아닐 때는 제 삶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다이어트 같은 거 생각하지 말고 현재 그 순간에 집중하고 몰입해야지 제 삶이 강박 없이 좀 더 자유로워지더라고요. 제 장래희망은 근육빵빵 소식자로 이왕이면 건강하게 장수하는 백발 할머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체적인 장래희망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아, 당장 살 빼야지, 건강해져야지 하는 그런 조급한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몇 달 뒤, 1년 뒤가 아닌 몇 년 뒤, 몇십 년 뒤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오늘부터 다이어트, 음식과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해야 할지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이 보일 수도 있어요. 앞으로도 제가 경험하고 느끼는 몸과 마음이 더 자유로워지는 체험과 경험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할게요. 마지막으로 제 체중의 변화와 좀 더 구체적인 소식 방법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빠잉!